사람을 못 잡아먹으니까 괴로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스트레스 받아서 못 견딜 것 같아.
아니 이게 다 뭐야 이거? 이거 전부 다 값 나가는 것들 아니야 이거? 어?
혼수품으로 쓰려고 제가 가지고 있던 것들이에요.
아유, 난 이게 가진 거라고 그냥 몸뚱아리 하나뿐인데 이거. 아유.
에이, 우리들이 알콩달콩 살면 됐지 뭐 니 거 내 거가 중요한가요?
아유, 아유 사랑스러워. 아유.
혼례 전까지는 no touch!
그. 아유.
어, 어 이거 새신랑 되더니 아주 신수가 훤하시구만. 어?
아이고, 새 신랑은 무슨 뭐 정식으로 아직 저 장가간 것도 아닌데 그. 아, 참, 엎어져. 내가 좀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
뭔데?
응. 저기 말이야. 이게 저 우리 저 각시댈 그 색시가 갖고 온 그 폐물인데.
어.
이게 저 돈으로 좀 바꿀 수 없나 해서. 아이, 혼례 치룰래니까 그냥 돈 들어갈 일이 많네.
아, 이런 거 아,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지. 그래, 알았어. 걱정 마이. 응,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어떻게 한눈에 봐도 왜 징계 보이지 않아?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디자인이 참 독특하다. 요즘 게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얘기가 하고 싶은 거지.
아니 그럼 요즘 게 아니면 그럼 옛날 거란 말이야?
뭐 아무래도 신라시대 것 같아. 왜 부장품으로 쓰던 거?
아니 저 부장 부인은 뭐야 그 저 죽은 사람 그 무덤에 같이 들어가는 그 폐물 그거 얘기하는 거야? 응?
아, 아 자다가 정말 화장실 가면 진짜 귀찮아 죽겠네 진짜. 조, 조, 조선이니? 어, 진이야? 누구야? 언니 어디야?
아, 긴장을 해야지.
아, 먹느라고.
이거 먹을 거 있으면 꼭 지들만 먹고 귀신은 뭐 하나 몰라. 이것들 안 잡아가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내가 뭐, 내가 뭐, 분명히 뭐, 뭐 봤는데 그걸 봤나? 얘들아, 너, 너, 너희들도 구미호 봤지? 어. 어. 아, 야, 일어나. 어, 야, 무서워. 야, 일어나.
길을 잘못 들어도 하필이면 재수없게 기방에 들어가가지고. <laughs> 그래도 그년들 놀라서 자빠지는 거 보니까 쌤통이다.
권포교! 권포교! 권포교!
아, 이번에 누구야?
권포교! 아, 지금 난리가 났어. 아니, 저, 저, 구미호가 나타나가지고 기생들 쓰러지고 지금 난리 났다고.
아, 그래? 아, 그럼, 그럼 잡으러 가야지. 아유.
가만있어. 여기, 색시 어디 갔어?
뭐 뒷간에 갔나? 아유.
아, 뒷간에 가더니 지금 밤중에 무슨 뒷간에 가.
아, 그냥 빨리 저 구미호나 잡으러 가자고. 아, 참.
빨리 가 그래.
아, 야, 이거.
아유, 권포교.
에?
아이, 그냥 그만 갑시다. 이거 이 주변 다 봤잖아.
아이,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어, 그래도 조금 더 살펴. 아이고, 떨기는 하여튼 오와 포졸이야. 겁은 많아.
아,
아, 기다려봐. 그럼 저 내가 살펴볼 테니까. 아이고 참. 아이고, 와, 포졸. 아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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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어?
뭐, 뭐 있어?
아, 아, 있긴 뭐가 있어. 저 살쾡이가 이렇게 갔네. 고양인가 살쾡인가 아무튼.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무것도 없어.
응?
내려가 내려가. 아, 빨리 내려가. 아무것도 없어.
아, 안 주무셨어요? 아유, 어찌나 제가 잠이 안 오는지요. 제가 바람 좀 쐬고 왔어요. <laughs>
솔직히 말해 보시오.
뭐를?
이거, 응, 이거, 그리고 이, 이거, 응?
음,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내려놔봐, 내려놔봐. 이거, 응?
난 당신 정체를 알고 있어.
저, 저 정체라니요.
당신 도굴범이지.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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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에서 다 도굴한 거 아니야 이거?
아우, 아니에요. 제가요 재수없게 길 가다 이거 다 주운 거예요, 이거.
주, 주운 거?
예?
아 이거 그치? 아이 또 내가 또 착각을 했었나 보네 이거. 아 이거 그 맞아 맞아 주운 거야.
아유, 당신도 참.
아,
얼른 주무세요. 아유, 이것도, 이것도 언제
아, 아 그래 그래. 아유 피곤한데 자, 자야 되겠네.
주무세요.
주운 거지.
예.
그치 그치. <laughs> 아이고, 아, 아이고. 아니 저 뭐 그래?
아, 최근에 구미호가 출몰한다는 소문이 있어서 대대적인 수색을 할까 하고요.
그런 건 쓸데없이 뭐하러 하나? 그럴 시간에 저 휴식들이나 취하지.
뭐?
괜히 허위 그 근거 없이 허위 사실 유포했다가는 그 민심만 흉흉해져.
아니 왜 이렇게 구미호를 싸우더라?
뭘 내가 싸고 놀아 싸고 놀긴.
오늘로써 이와 정부치고 산지 딱 열흘이야. 오늘만 잘 넘기면 난 사람이 될 수가 있고, 아, 그이와 혼례도 올릴 수가 있어. <laughs> 라라라. 어머머, 오셨어요?
<laughs> 그참 오늘따라 그 이쁩니다.
음. <laughs> 저기요, 그간 너무 고마웠어요. 잘 참아주고 인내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laughs> 오늘이 지나면요, 포교님과 혼례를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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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말이야,
네.
내가 며칠 전에 저 구미호를 봤어.
구미호? 아! 하루만 참으면 되는데 구미호를 봤다는 얘기만 안 했어도 난 사람이 될 수가 있었는데.
네가 사람이 되게 내가 놔둘 것 같으냐?
뭐? 그럼
난 네가 구미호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
어떻게?
널 처음 만난 날 밤에 네가 잠든 사이에 네 뒤로 삐져나온 여우꼬리를 봤거든.
그런데 왜? 왜 날 찾지 않았지?
구미호가 무덤을 파헤쳐서 부장품을 캐낸다는 걸 미리 알고 있었거든. 그걸 알고 있는데 널 미리 죽일 필요가 없었지.
이런 요꼴이가, 에이? <laughs> 어때? 이거 촉감 죽이지? 어?
야, 이거 저 우리 권포가 이 저 머리가 돌인 줄 알았더니 이거 괜찮은 데가 있네요.
그러니까 야, 야, 이거를 저 명월이 저 목도리 만들어주면 좋아하겠지? 어?
아, 예.